역으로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종강은 22일에 했습니다. 사실 저번에 편집하다가 영상 날라가서 날라간 멘탈 다시 되돌아오느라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흑흑 초 유튜버에겐 큰 멘붕이었습니다. 편집 최대한 빠르게 할게요. 오늘도 재밌게 봐주세요.
도수와 또 늦음.
약속?
예쁘다.
안전하게 승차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온다. 깨고.
안녕.
학교를 왔습니다. 지각을 안 했지. 드라이 시간. Go!
프리드라이.
Go! 안녕. 지금 수업이 끝나서 먹으러 중.
엽떡, 엽떡. 가는
오.
Run.
여기는
연결통로.
처음 가봐.
여기서 사진 찍어줄까요? 여기는 약간 공항에서 그 통로 같은 느낌.
인정, 인정.
인정? 우와, 이렇게 연결이 된다. 이렇게 연결이 되는구나.
이렇게 되구나. 네?
여기 지하 1층, 사교관 지하 1층. 신입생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연결통로가 있어요. 공간과. 지하 1층 맞네.
여기는
학교생활 너무 재밌어.
학교는 여러분이 생각한 그대로예요.
맞아요. 완전 최고. 제가 꿈꿔왔던 대학생활을 하고 있어요.
저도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학교 오는 게 이렇게 즐거운 일인가 싶고 저희가 전공이 8개밖에 없어서 <laughs>
맞아요. 8개밖에 없어요. 8개.
그래서 학교에 맨날 올 수 있는 이런 시간이
좋습니다. 좋은 사람과
좋은 시간. 다들 명전으로
오세요.
놀랍게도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네. 그때랑 똑같은 상황.
그때 심지어 뛰어다녔어. 영상 보시죠.
이러고 다녀야 된다고. 이러고 다녀야 된다고.
오. 나 이러고 집 가야겠다.
할게요.
와, 앉아서 샴푸를 박는 것도 처음이네요.
아니 굳이 이렇게 하는 이유가 참 좋다. 그래. 이런 새로운 도전. 미용은 도전 정신이 필요한 거야.
네, 갑시다.
인생은 지금이야. 나이는
숫자.
결혼은 선택.
뭐야? 선택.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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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 야, 여기는 좀 괜찮은데? 아닌가? 야, 괜찮아.
빨리 여기 봐봐.
야, 양쪽 하니까 귀여워.
몸 필터 감성이니 이거.
빛 때문에 그런가?
응. 학교가
끝났어요.
오!
<laughs> 진짜. 네.
저희는 이제 집에 갑니다.
갑니다.
수고 많았다.
가세요.
수고 많았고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다.
도라이. 유튜브 이름 도라이.
레알 지각. 지금 시간은 지각도 하고 그러는 거지.
그 기장에 따라 원터치, 투터치가 원터치.
도수아. 나중에 찍어줘.
야,
어!
아니.
선생님 뭐 하세요?
저요? 저는요. 일상은 C컬에 반으로 해주세요.
아하하하하. 너무 어려워요.
수업이 끝나고 맥날 먹으러 왔어요.
아, 근데 아닌가? 아니네? 아니라고. 아, 어? 아씨. 아, 짜증나 먹어.
저희는 지금 끝났습니다.
남아가지고 연습하고 나왔습니다.
시간은
짠.
5시 49분. 원래 4시 50분에 끝나는데 저희는 뭐 열심히 해가지고 뭐 더.
맞아요. 저희는 오늘 좀 뿌듯해요.
나중에 우리 여기 올라갈 거야.
우리에게 주는 보상.
오! 드디어 집을 간다. 오늘도 알찬 하루. 뿅!